파리 리옹역에서 떼제베를 타고 스위스 인터라켄으로 넘어가는 날. serial 번호를 안 적어놔서 겨우겨우 발권에 성공했어요. 유럽 첫 자유여행은 정말 정말 모든 게 challenge였어요. 한 번도 매끄럽게 뭐가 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8시간 정도 걸려서 인터라켄에 도착했습니다. 풍경이 말도 안 되더라고요. 기대 이상이었어요. 바로 직전에 파리에서 인종차별을 은근히 많이 당했거든요. 심신이 조금 지쳐 있었는데 스위스 사람들 진짜 정말 정말 친절해요. 풍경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냥 동화 속에 들어가 있는 기분이에요. 첫 목적지는 쉴트호른. 쉴트호른까지는 케이블을 타고 이동해야 하는데 줄이 무지무지 길었어요. 한두 시간 정도 기다리고 나서야 겨우 탈 수 있었어요. 올라갈수록 앞이 안 보일 정도로 구름이랑 안개가 짙어지더라고요. 올라가서도 안 보일까봐 걱정했는데 정말 안 보였어요. 중간에 비르그라는 곳에서 한번 내리는데 여기서 다시 쉴트호른으로 가는 케이블카를 타도 되지만 스릴 walk 체험을 해보고 싶어서 스카이라인 코스로 걸어서 이동했어요. 시작부터 스릴 그 자체였는데 전 겁대가리가 없답니다. 하나도 무섭지 않았어요. 이런 건 너무 재밌어. 여기는 뭐 하는 데일까 싶었는데 네, 스키대라고 하네요.
스키대.
저 사람은 저의 친오빠입니다. 역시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요. 쉴트호른 정상에는 360도로 회전하는 레스토랑이 있어요. 바로 여기인데 보이시나요? 여기? 저 선 기준으로 바깥 테이블이 천천히 우방향으로 돌아가요. 멀미가 날 것 같지만 엄청 느려서 앉아있으면 뭐 별 느낌 없더라고요. 근데 음식은 별 느낌이 있었어요. 맛이 아니라 가격이 너무 느낌이 있어요. 3분 스파게티보다 맛이 없었는데 이 두 그릇이 얼마냐면 6만 원이에요. 스위스 물가 진짜 말도 안 나옵니다. 근데 맛있었으면 말도 안 해. 그리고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추워요. 이때가 8월 한여름이었는데도 지대가 너무 높으니까 위에서 패딩을 팔더라고요. 얇게 입고 온 걸 무지하게 후회했습니다. 밥 먹고 왔는데도 구름이랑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서 너무 아쉬웠어요. 구름이 걷힐 것 같지가 않아서 그냥 포기하고 중간지대에 있는 Murren 마을로 내려왔어요. 여기도 해발 1600m 정도 되는데 거의 한라산 정상에 있는 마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곳에는 한국인들한테만 유명한 photo spot이 있는데요. Murren 통나무라고. 저도 알고는 있었는데 여기를 어떻게 찾지 했거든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돌아다니다 보면 엄청 긴 줄이 있을 거예요. 근데 보면 다 한국인이야. 거기가 Murren 통나무 photo spot입니다. 근데 사진 진짜 잘 나와요.
다시 배를 타고 숙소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점심에 거금 6만 원을 썼기 때문에 저녁은 Coop마트에서 사온 뭔지도 모르겠는 것들이랑 한국에서 싸온 컵라면을 먹었어요. 인터라켄에서 묵은 호스텔은 3층 침대인데 저 3층 침대 처음 봤어요. 밑에 보면 아득해. 떨어지면 즉사. 둘째 날입니다. 액티비티를 워낙 좋아해서 캐녀닝을 신청했어요. 캐녀닝은 산간 계곡에서 즐기는 워터 스포츠예요. 코스가 여러 개 있었는데 왠지 초급 코스는 좀 시시할 것 같아가지고 중급 코스인 그림즐로 신청을 했어요. 그림즐은 계곡 이름인 것 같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까불었더라고요. 너무 무서웠어. 자, 그림즐에 도착했습니다. 루이지란 이름의 헬멧을 썼고요. 첫 코스부터 무슨 절벽을 타더라고요. 엉거주춤 내려가고 있는 저 사람이 접니다. 은근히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고 슬라이딩하고 그러다 줄에 걸리고 암벽 등반하고 또 뛰어내리고 밀어버리고 짚라인 타고 <laughs> 너무 무서웠어요. 끝나면 이렇게 맥주랑 샌드위치를 주는데 물에 있다 나오니까 배가 너무 고파서 세상 꿀맛이었어요. 이게 여행 중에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캐녀닝을 하고 와서 오늘도 어김없이 Coop마트에 왔어요. 유럽 여기저기에 있는 프랜차이즈 마트인데 스위스는 물가가 너무 비싸서 끼니는 거의 Coop마트에서 해결했어요. 물가가 얼마나 비싼지 잠깐 보여드릴까요? 샌드위치 하나에 6,100원. 그래도 맥주는 좀 싸, 2,200원. 초콜릿이 이만한 게 5,400원. 하지만 잘 찾아보면 이렇게 큰데 3,600원 하는 초콜릿도 득템할 수 있어요. 반가운 한국 컵라면. 작은 컵인데 2,400원. 아, 외국 나가면 외국 음식 먹어야지 컵라면을 왜 챙겨가? 라는 마인드시라면 매우 후회하실 거예요. 저처럼요. <laughs> 자, 그리고 비스켓이 4,900원. 파이같이 생긴 저 맛도 없어 보이는 게 7,300원. 오, 초코칩 쿠키 3,200원. 사야죠. 싼 것만 담겨있는 이 짠한 장바구니. 저렴한 것만 담았는데 한 3만 원 나왔나? 마트까지 다녀왔는데 오후 6시밖에 안 된 거예요. 오빠는 피곤해서 쉰다길래 그냥 저 혼자 호스텔에서 자전거를 빌렸어요. 그냥 목적지 없이 발 닿는 대로 달렸는데 이게 제 한 달 유럽 여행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시간이 됐어요. 그냥 목적지 없이 발 닿는 대로 달렸는데 가다 보니 튠 호수라는 곳에 도착했어요. 풍경 보세요. 말도 안 되죠. 제가 천국에 와 있는 줄 알았어요. 스위스는 물이 워낙 깨끗해서 호수에서 수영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저도 충동적으로 수영복도 안 입고 왔는데 그냥 바지 벗고 호수로 들어갔습니다. <laughs> 이때 느꼈던 자유로움은 설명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정말 행복했어요.
호스텔로 돌아와서 아까 Coop마트에서 사왔던 이상한 카레밥을 먹었는데 더럽게 맛이 없었습니다. 닭고기도 맛이 없었어요. 뭐 스위스는 풍경을 먹고 사는 곳이니까 괜찮습니다. 셋째 날, 오늘은 리기산에 갈 거예요. 비치나우 역에서 산악열차를 30분 정도 타고 가면 도착입니다. 이 비스켓은 그냥 서비스로 나눠주시던데 너무 맛있었어요. 쉴트호른이랑은 느낌이 많이 다르죠? 따뜻하고 광활하고 푸르른 느낌이에요. 소들도 그냥 이렇게 풀어놔서 막 지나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런 똥지뢰를 조심해야 합니다. 아, 이거 보세요. 방울 소리가 나서 봤더니 양떼가 지나가는 거예요. 아, 이걸 보는데 알 수 없는 인류애가 들끓더라고요. <laughs> 평화 뽕을 맞은 듯한 기분? 심지어 이 광경을 저만 봤어요. 아, 진짜 너무너무 너무 행복했습니다. 언젠가 사랑하는 사람이랑 꼭 한번 다시 와보고 싶어요. 언젠가 꼭 간다.
No telling where it goes.
오늘도 와줘서 반가웠어요. 우리 코로나 풀리면 얼른 여행 가자고요.
Driving through days and nights.
모두 건강하시고요. 안녕.
Won't stop for traffic lights. And I really wanna know, really wanna know if I will ever figure.